아, 어떻게 이거 틀릴 수 있지? 아, 이걸 어떻게 틀려, 이걸. 다 죽었습니까? 이걸 어떻게 틀릴 수가 있지? 아, 참, 진짜 성질나서 방금 못 두겠네. 한 칸 뛰면 연결이었다고요? 한 칸 뛰면 연결이 아닌데? 한 칸 뛰면 연결이었나? 처참해요? 진짠가? 아이, 참, 진짜. 또 틀렸나? 또 틀렸는지가 좀 의문이긴 한데. 아이, 참, 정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아이, 또 틀렸나? 아이, 참, 진짜 성질나서 방금 못 두겠네. 어, 위징하고 호선에 충분히 둘 수 있는데 어떻게 지금, 지금 위징을 이긴 분하고 두는데 지나? 아니, 아니에요, 김영근님. 제가 왜 일부러 지금 저분 때문에 그렇다니까. 저 억울해 끌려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또 그 얘기 어제 열받아가지고 열, 열받은 얘기를 또 하니까 진 거 아니야. 아, 왜 또 열받는 얘기를 또 해가지고 또 바둑지게 만드나. 까꿍 사랑위원회, 위원회님이 그 진짜 이거, 와, 진짜. 와, 이거 진짜 이거 또 털리나? 억울한 게 아니고 내가 억울하지. 왜 어제 열받는 얘기를 또 해가지고 지금 바둑 지게 만드냐고요. 아이, 참. 아닙니까? 저분 때문에 졌다니까. 저분 때문에. 아, 그, 그 얘기를 딱 또 열받아가지고 얘기를 또 하다 보니까 바둑이 또 산으로 갔지 않습니까? 끝난 바둑인데, 아유, 참. 땡큐! 이거 어떻게 되지? 이거 어떻게 되지? 땡큐! 이거, 이거 어떻게 됩니까? 아니, 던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거 어떻게 돼? 이거. 땡큐! <laughs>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되지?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어쩌고 어떻게 합니까, 허선님, 이거. 그러면, 난들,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해, 그러면. 아니, 단수를 못 본 거가 내가 챔질했잖아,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내가 억울한 거 아니야? 아니, 단수. <laughs> 아, 그 졌는데, 아, 졌는지 아니야. <laughs> 웃겨가지고 말이 안 나온다, 이거. 아, 웃겨가지고 말이 안 나오는데. 아, 이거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럼 내가 이거 어떡하나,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안 따나, 그러면? 단수인데? <laughs> 아니요? 아니, 이거 안 따고, 아니, 안 따고 받을 수 없잖아요. 아니, 지-, 지긴 졌나, 그래도? 졌나? 이 크긴 커요, 이게. 크긴 큰데, <laughs> 저번도 충격받아, 충-, 충격받았어. <laughs> 어, 이러고도 집에 웃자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비열하게 이기는 게 아니고, 단수 쳤는데, 아니, 내가 단수 치고 싶어서 <laughs> 진 건 아니고, 내가 연-, 아니, 연결하다가 된 거 아니에요, 연결하다가. 던지려고 내가 맘 먹고 있었거든? 던지려고 맘 먹고 있었는데, 아, 이건 좀 내가 좀 억울하지. 나는 <laughs> 연결한 건데, 나는 솔직히 내가 일부러 단쳤나?
아니, 내가 일부러 단친 건 아니지, 허서련님. 아니, 나, <laughs> 내가 진짜, 아니, 내가, 내가, 난 억울해요, 허서련님. 진짜 내가 억울해.
마지막입니다.
난 연결한 거야, 연결.
하나, 둘, 셋,
단친 게 아니고. 왜, 왜 뒀어요, 그럼요? 그러면, 여기를. 나 연결한 거야, 연결. 와, 연결한 것도 죄라고 하면 내가 좀 할 말 없지. 연결한 건데. 아, 일부러 단친 거 아닙니다. 일부러. 왜 내가 일부러 단칩니까? 아, 이거 내가 <laughs> 일부러 단칠 이유가 있나? 이거 형세가 어떻죠? 형세가 어떨까? 어, 백집도 여기가 크, 커서 내가 좀 질 것 같긴 한데, 어, 제가 좀 질 것 같긴 해요. 질 것 같긴 한데, 아니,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어쩔 수 없는 상황 아닙니까? 나도. 아니, 아니, 단수가 된 건데 이분이 못 봤어요. 이분이. 못 본 걸 내가 그걸 책임져야 되나 이거지? 아니요? 단수를 못 보시는데 그거 내가 어떻게 하나, 그러면. 그걸. 어, <laughs> 웃지를 말든지. 아니, 웃기니까 웃은 게 죄인가요? 와, 나 정말 어이가 없네. 아, 웃긴 걸 웃겼다, 웃기, 웃겨서 웃은 것도 죄야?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아, 우, 웃겨가지고 웃은 게 죄냐고요? 흑 이겼어요? 진짠가? 진짜 흑 이겼어? 못, 이 못 이길 것 같은데. 이 집이 크고, 이 집도 큰데, 이 집보다 이 집이 크고, 그 다음에 이 집하고, 글쎄 내가 이겼나? 흑 이겼어요? <laughs> 와, 이거, 이건 나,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마지막입니다.
내 잘못이야. 승부에서 단수 못 봐서 지고 이거 뭐 어떡하나, 그럼 내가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나 이거 나보고 지금 잘못됐다고 하면 이게 진짜 문제지. 아니, 꼬장 아니었어, 꼬장 아니었어. 나 던지려고 했지. 아유, 이걸 나보고 좀 죄라고 하면 내가 좀 할 말 없지. 그렇잖아요. 아, 이걸 내 잘못이라고 하는 건 좀 어이가 없는 거 아니야? 킹스님 어떻습니까? 아니, 바둑에서 이런 일이 비일비재해. 이런 일 진짜 비일비재하다니까? 아니, 근데 지면 진 건데, 뭐 내가 뭐 안 졌다고 얘기 안 할게요. 근데 이건 비일비재하다니까, 얘들이. 아니, 내가 자, 제가 잘못한 게 뭡니까 도대체? 내가 단수, 일부러 단수, 내가 친 것도 아니고 연결하다가 <laughs> 단친 건데, 이걸 나보고 자, 책임을 지라고 하는 건데, 억울하지 않나? 아니에요? 와, 나 진짜 억울하다, 이거. 찝찝한 승리예요? 그게 좋습니까? 미세합니까? 아니, 나, 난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나도. 사석은 제가 열다섯 개고요. 어, 백이 지금 열 개입니다. 이거 따가지고. 근데 이거, 이것도 맛이 좀 있지 않나? 아, 이분이 내가 보니까 좀 멘붕이 오신 것 같아. 이건 제가 이겼네요, 이거는. 이렇게 두면 제가 이겼네. 아, 좀 죄송하네, 이거는. 어, 그래도 백승이라고요? 여기 맛이 있는데? 아, 이건 좀 어떻게 보면 이분이 조금, 어, 마지막에 방심을 해. 나도 솔직히 이게 원래 잡힐 돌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와, 진짜. 아, 욕 나올 건 아니지. 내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빅인가요?
마지막입니다.
와, 나 진짜 억울한, 억울한 것밖에 없는데. 여기 두나? 여기 두나요?
자, 이거는 지금 이건 인정을 해다. 아니, 아니 근데 내, 내가 내 잘못은 아니지 않습니까, 허세련님. 와, 이게 바둑인가? <laughs> 아니, 내가 어쩔 수가 없는 건지. 내가 일부러 단수칭을 못 보라고 한 것도 아니고, 맞잖아요. 와, 진짜 난 솔직히 내가 억울하지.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나도 이제 말하다가 여기서 잡힐 돌이 아니었는데 잡혔는데. 안 되나? 아, 잘못 뒀네. 이쪽을 빠졌어야 되는데. 팬가요? 패가 났네. 아니, 치킨 주기 싫어서 별걸 다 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진짜. 아니 내가 아니 아, 나 진짜, 진짜 날 억울하지 어떻게 보면. 와, 진짜 내, 내, 내가 억울한 상황 아니야? 어, 치킨 진짜 주죠 이순이 이기면. 와, 내가 진짜 이거 억울한 거 아니야? 바둑에서 바둑에서 단수를 못 본 걸 내가 어떡하나 그러면. 야, 참 진짜. 어, 방금 전까지 까꿍사 위원회님 때문에 졌다고 했습니다. 아, 이게 이분이 자꾸 어그로 끌어가지고 원래 잡힐 돌이 아니었거든. 아니, 여기서 단수를 못 보셨어, 단수를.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맞잖아요. 아, 진짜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지. 아, 그걸 내 탓으로 돌리면 안 되지. 내 탓으로. 와, 진짜. 그렇지 않나요? 어, 까꿍 사랑님 때문에. 아니, 저분이 자꾸 어그로 끌어가지고 그런, 그런 거 아니에요. 다시 두자고요? 와, 나, 나도 이거 끝나고 보여줄게. 아니, 구독자님 내가 끝나고 보여줄게요. 아, 이거 난 연결하다가 단수가 됐다니까? 연결하다가? 연결하다가 단수가 된 건데, 내가 일부러 내가 다, 내가 꼬장 부리려고 단수 친 것도 아니고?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닙니까? 와, 나 진짜 이건 좀 억울하다. 이거 던졌는데. 아니, 보세요. 복귀거나 잠깐 좀 보세요. 내가 이걸 일부러 단친 건지. 아니에요? 내 꼬장 부린 거 아닙니다. 연결하다가 단수야. 아니, 복귀 한번 줘보세요. 이게, 이게 보면 연결하다가 단수라니까? 연결하다가? 아니, 일단 복귀 한번 줘보세요. 진짜. 내가 진짜, 이거, 이거 진짜. 와, 정말 꼬장이 아니지, 꼬장이 아니지, 꼬장이 아니지. <laughs> 맞잖아요. 아니, 꼬장이야? 이게? 꼬장 아니지? 이게 어떻게 지금 꼬장인가? 아니, 이거, 이게, 이 상황을 잠깐 봅시다. 잠깐 복귀 권한을 잠깐 줘보세요. 복귀 권한을. 와, 정말?
아니, 꼬장이 아니라니까, 꼬장 아니라니까, 조장님은. 꼬장은 무슨 꼬장이야. 연결한 건데 내가 뭔 잘못이야, 진짜. 이건 내가, 내가, 내가 진짜 어이가 없는 거 아니에요? 여기 뒀는데. 아니, 내가 단순, 다, 이거 연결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연결? 연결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아니, 방송하는 사람이 웃지도 못하나, 정기 언니, 그러면? 웃을 수 있는 거지? 이게 방송이 지금 뭐 어떻게 방송을 해야 됩니까? 이거 연결한 거지. 내가 일부러 뭐 꼬장 부리고 다른 친구도 아니고 이걸 못 보고 지금 다른 데 둔 걸 어떡하나, 그러면. 아니, 그리고 방송에서 뭐 웃지도 못하나? 그러면? 아니요? 좋은 걸 좋, 좋다고 표현을 못하면 이게, 이게 방송이냐 이거죠. 아니, 내 잘못 하나도 없는데 내가 왜 지금 내가? 아닙니까? 아니, 뭐 내가 뭐 잘못한 건 없잖아. 근데 자, 잘못이라고 하니까 내가 그런 거 아닙니까? 내가 뭐 일부러 막 호스 막 두고 이런 데 막 두고 막 그랬나? 아니요? 아니, 무슨 바, 방송에서 웃지도 못하나, 그러면. 방송에서. 방송이니까 웃을 수 있는 거지. 아닙니까? 어, 뭘 지면 내가 화를 내. 화를 안 내지. 어, 어떨거리 나도 지금, 나도 저 솔직히 지금 이분한테 지금 까꿍사랑 위원회님 때문에 이, 지금 이 대마가 잡혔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뭔 이게 꼬장이야. 꼬장 아니지. 아, 갈구는 게 아니고요. 어, thank you가 잘못이었습니까? <laughs> 아니, thank you도 못하나? 큰 소리 thank you 너무 좋아가지고 thank you라고 한 게 진짜.